아니, 우리 화요비 씨가 뭐 남들이 근데 엉뚱하다 뭐 이러는데 그게 맞는 말일까요?
네. 맞는 말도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요, 의외로 되게 현실적인 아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사랑에 있어서는 현실적이신가요?
네.
아니면
아, 되게, 어, 어, 최선을 다해서 헌신적으로 해요.
낭만적인? 예. 그 사람을 위해서.
그러니까 사랑에는 올인하지만 인생을 두고 봤을 때 사랑이 전부는 아니에요.
아, 어, 좋은 말씀이네요.
네.
어, 에바 씨는요?
네, 저 사랑이 전부예요.
사랑이 전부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안 돼요.
얘기 좀 해주세요.
맞아요, 안 돼요.
사랑이 너무 전, 인생이 전부면 그 남자도 피곤하고.
맞아요.
네. 그래도 너무.
그거 맞는 말인데 그거를 못 하겠어요.
그쵸?
네.
아, 그럼, 아니, 나아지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저도 많이.
자, 극장에서 팝콘 먹을까? 오징어 먹을까? 아, 이거 갈등이 되죠? 화요비 씨, 팝콘 드시겠습니까?
네?
오징어 드시겠습니까?
저는 나초 먹는데. 아, 진짜. 아, 죄송해요.
<laughs> 팝콘이냐 오징어냐인데.
나, 아니, 버터구이만 먹거든요, 제가.
버터구이.
죄송해요.
버터구이는, 버터구이는 오징어 아니냐고요?
그럼 버터구이 오징어 먹어요, 전.
그러니까 오징어.
그냥 저런 오징어는 싫어요. 체해요. 버터구이 오징어.
그림 바꿔줘요.
촉촉한 버터구이 오징어.
촉촉한 버터구이 오징어.
아무튼 요 조리 방법에 상관없이 오징어다. 예.
아, 네.
왜요? 지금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냥 오징어는 싫거든요. 버터는 싫으세요?
몸 나쁜 거 먹어야 돼.
아, 아니.
아니요. 얘기를 해보세요.
아니요, 버터는 싫으세요?
오징어에 버터 발라서 구운 거.
아, 그럼 그래도 오징어가 좀 더 몸에 좋을 것 같아.
아.
음,
콘은 콘이잖아.
팝콘보다.
그,
괜찮아.
맞아. 그,
버터 없으면 그냥 콘인데.
아니, 그러니까, 오징어인데 버터 바른 거.
음,
버터 바른 거, 바른 거 알아요? 시즈닝 한 거.
네.
그거.
그럼 다시.
더 좋겠죠? 건강에.
아, 어렵네.
죄송해요. 그냥 드시던 거 드세요.
머리 내렸어요?
그 마요네즈하고 간장을 섞으면 정말 대박입니다.
맞아요.
그게 정말 최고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는 뭐예요?
마, 맞아요. 그 소스.
아까 버터구이라고 했잖아요.
아니, 그 맥반석 있잖아요.
아니, 버터구이 아니잖아요. 지금 얘기한 거. 버터구이에 그렇게 먹는다고요?
그게 아니라, 맥주, 지금 맥주 얘기한 거예요.
네, 맥주에.
거, 아까 버터구이는 그 극장에서 얘기, 이건 집에서 맥주 먹을 때.
어, 이건 뭐예요? 아까 버터구이만 이빨에 끼잖아요.
아니, 이제 잘 때 됐으니까 <laughs> 더 본격으로
속옷 세트, 단품.
아, 왜? 웬일이야?
속옷을 세트로 살 거냐, 단품으로 살 거냐? 화요비 씨.
맛있어요? 네. 아, 전 되게 간단해요.
네.
전 단품이에요. 속옷 세트는 옛날 스타일이에요.
아, 요즘 콤비로 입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비키니도 반반으로 입어요.
어. 여성분들이 제일 신경을 쓰는 게 속옷이라고 하는데 맞는 얘기인가요, 화요비 씨?
네, 아. 근데 진짜, 아, 단품 이게, 그러니까 옷이 좀, 그러니까 왜 세트, 이게, 아, 그러니까요, 세트, 저도 절약 차원에서 얘기한 건데, 세트 속옷 사면
네. 네.
계속, 그러면 입, 입고 빨고 세트로 계속 세트만 입어요?
어, 저도, 어, 맞아, 맞아.
그러, 아, 이해할 수 없어요.
왜 이해 못해요?
저 위에 거는 두 번은 입어도 되는데.
맞아요.
뭔지 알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팬티 두 개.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또 주로 티를 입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저는 라인이 조금이라도 비치면 제일 싫어해요. 그래갖고 그러다 보니까 세트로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위에 거를 보라를 했, 보라색을 입었으면 이 중에 가- 보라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윗들이고.
연보라도 있고 찐보라도 있고. 그럼 내가 많은, 나의 많은 그 아래 그 팬티 중에서 어, 내가 매칭해서 입을 수 있잖아요.
아.
그게 네.
아, 그렇게. 화요비 씨. 아, 내가 이 나라만큼은 좀 어느 정도 알고 있다.
네.
여기 퀴즈 나오면 내가 잘 맞출 수 있다.
아, 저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해서 저는 아르헨티나까지 가봤는데 음, 요즘에 일본을 좀 많이 갔어요.
아, 예. 오, 그래요.
일본을 되게 많이 갔었어요.
어허, 일본.
네, 료칸에 심취해 있어요.
아, 여관. 민, 그렇죠.
네, 그 일본에서 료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화요비 씨는 바람둥이 남자를 뭐라고 부릅니까? 바람둥이 남자를 보면.
몹쓸 놈.
뭐 우리나라에서는 그 적나라한 표현들이 많죠.
그렇죠. 그렇죠.
몹쓸 놈, 잡놈 뭐 이런 거.
저런 몹쓸 놈, 쓰지 못할 놈.
예.
근데 이 얘기 들어보니까 뭔 소용인가 싶고 그러네요. 식이. 아, 그렇잖아요.
그 먼, 먼,
네, 뭐 돈 들여갖고 그냥 그 돈으로 차라리 뭐 해, 하고 싶어요.
예.
기부를 하든.
그렇죠.
근데 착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게 더 우리 결혼에 의미 있고 그럴 것 같아요.
반 기부하고, 반 뭐 사고, 그래야 되고. 예. 예쁜 모습 좀 찍어줘서 대중 사랑받고 살았으니까 좀 약간 정도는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비밀로 하고 싶은 경우도 있겠죠. 상대편을 위해서.
제가 그 열애설도 그 공개하고 그러면서 더 확실히 드는 생각은 당연히 뭐 예쁜 모습 다, 다 같이 나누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그게 일파만파로 퍼지고 거기에 우리의 어떤 그런 거에 관련 없이 나쁜 게 막 포장이 돼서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아, 결혼식은 근데 안 그러지 않나요?
근데 우리의 아니요, 결혼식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연예계 결혼 선배로서 말씀드리면
네.
몇몇 악플 때문에 정말 화요비 씨를 사랑하고 아끼고 궁금해하는 분들의 그 마음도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건 아, 아.
예, 왜냐면 그 몇몇 악플에 화요비 쇄골에 물 들어가겠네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예, 정말 축하하고 얼마나 기쁘고 궁금하겠어요.
아유, 그럼요. 그런 건 당연히 생각하는데
그럼요. 예. 저는 아, 그래요.
참고하겠습니다.
아니,
제, 제가 크리스티나 씨랑 되게 친구하고 싶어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네. 노, 나이가 좀 비슷하지 않아요?
물어보세요.
몇 살이세요?
제가 한국 나이 스물아홉이에요.
그러니까 몇 년생 이거 뭐.
제가 팔십일 년생이에요.
어? 나 팔십이 년생인데. 근데 나 빠른 팔이라서 팔일.
아이고.
빠른 파리를 이탈리아랑 이거 이탈리아랑 논하기에는 좀 애매하다. 빠른 파리.
친구해요, 우리.
야,
네, 그렇죠. 우리 여동생, 우리가 친구끼리 만들 수
동생이
아,
있어요.
빠른, 예, 인정 안 해.
빠른은 안 쳐줘.
인정 안 한다니까요.
빠른은 안 쳐줘.
예, 빠른 안전. 빠른에 빠른이야.
티나 언니 친하게 지내요.
예, 그래요.
<laughs>
그렇죠. 친해질 수 있어요.
결혼 생활에 좋은 정보도 아마 많이 얻으실 겁니다. 예, 오늘 함께해 주신 홍경민 씨 너무너무 고맙습니다.